안녕하세요 여러분. 파주 오픈하우스 현장에 지금 나와 있는데 행사도 할 겸 해가지고 집 소개를 한번 해드리려고 나왔습니다. 이 집을 보시면은 이제 외벽은 파벽으로 마감이 되어 있어요. 적색 적고 파벽으로 마감이 되어 있고, 지붕은 징크 지붕이고, 지붕 형태가 쉐드 지붕하고 박공 지붕 이렇게 두 가지 스타일을 겹쳐가지고 집을 지었습니다. 적벽돌이 이 시간이 지나면 주변과 잘 어우러지는 그런 장점이 있어가지고 저는 개인적으로는 참 좋아하는 외장재예요. 한번 들어가 보실까요? 가보시죠. 이 집은 이 뒷면에 주차를 해놓고 이 뒤쪽에서 현관 출입이 가능한 그런 집이에요. 일단 현관인데 현관에는 한쪽에만 신발장이 있어요. 그래서 신발장 밑에 이렇게 보시면은 이제 간접 조명 이렇게 설치되어 있고, 반대편에는 공간이 좀 있긴 한데 여기는 앉을 수 있는 의자를 이쪽에다 두실 것 같아요. 현관 중문 같은 경우는 이렇게 격살문으로 되어 있어요. 이거를 간살도라고 해요. 간살도 이런 중문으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. 우선 들어오자마자 이쪽에 공간이 있어요. 여기에 지금 아직 붙박이장은 설치가 안 되어 있는데 들어오자마자 이쪽에 붙박이장을 설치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있고, 이쪽 복도에 이제 한켠에 여기서 바깥 마당을 보면서 책도 읽을 수 있고 차도 한잔 할 수 있는 그런 테이블이 이제 길게 놓여져 있어서 여기 앉아가지고 밖을 보면은 되게 낭만적인 느낌이 쫙 들어요. 그리고 이 문을, 이 창문을 좀 더 크게 만들 수도 있었는데 창문을 한번 끊고 이쪽에는 그냥 높은 그 붙박이장을 여기다가 이제 설치를 할 거라서 창문을 길게 넣지 않고 중간 부분만, 복도의 중간 부분만 이렇게 창문이 설치되어 있습니다. 이쪽 끝에는 이렇게 거실하고 주방이 있는 공용 공간이 나옵니다. 그렇게 싱크 공간이 크지는 않아요. 그리고 중간에 뭐 육 인용 식탁을 둘 수 있는 큰 뭐 식탁 공간도 있고, 맨 구석에 거실 공간이 있어요. 냉장고, 그다음에 개수대, 팬트리 개념의 공간들이 이제 이쪽에 있어서 주방을 사용하는데 뭐 그렇게 크게 문제 없이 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주방이 나올 것 같고, 이런 구조는 주방하고 거실이 이렇게 터져 있는 공간이라서 일단 집의 규모가 그렇게 크지 않으면 이렇게 개방형으로 설치하는 게 집이 훨씬 더 넓어 보일 것 같아요. 이제 거실 쪽으로 오시면은 거실은 주방보다 천장고가 꽤 높아요. 여기는 지금 일 점 오 층 오픈 거실이 되어 있고 실링팬이 설치되어 있어요.
내 집의 위치가 어떠냐에 따라서 거실에 있는 큰 창이 전면으로 창이 설치될 수도 있고 이제 측면으로 파티오 창이 설치될 수도 있는데, 이 집 같은 경우는 이 전면에다가 큰 창을 설치하게 되면 옆에 도로하, 도로하고 너무 마주쳐 가지고 마당이 보이는 곳에다가 이렇게 큰 창을 설치를 했습니다. 이 거실 옆에 있는 창으로 들어오면 여기 중정 공간이에요, 여기가. 그래서 집이 약간 디귿자 형태로 이렇게 파져 있는 공간에다가 중정을 설치해서 마당 바라볼 수 있는 그런 좋은 아늑한 view가 나올 수 있어서 설계하면서도 좀 이런 중정 같은 거 집어넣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쪽은 다용도실이겠죠. 네, 다용도실이 이쪽에 있고, 이쪽에 뭐 세탁기하고 보일러, 그 다음에 뭐 팬트리 개념의 공간을 여기다 사용하시면 되세요. 이 집의 특징적인 공간을 보여드릴게요. 이 복도 반대편에 화장실이 있어요. 이 집 복도 옆에 계단실하고 화장실이 있는데, 이 화장실 같은 경우는 여러 사람들이 같이 사용하기 편한 분리형 화장실로 꾸며져 있습니다. 보시면 들어오자마자 여러 사람이 이제 사용하기 편하게 개수대가 두 개가 있고 개수대 밑에 하부장이 있어가지고 두 명이서 충분히 사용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따로 있고, 그 뒤에는 이렇게 샤워 공간, 그 옆에 어, 여기는 좌변기 공간, 이렇게 해서 화장실 공간은 하나지만 뭐 세 명, 네 명이서도 동시에 사용할 수 있는 그런 화장실이 이쪽에 있습니다. 식구가 많으면 이런 식으로 꾸며 놓는 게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화장실이 될 것 같긴 한데, 다만 지금 여기 있는 화장실 공간은 일반 화장실보단 좀 넓어요. 그래서 일반 화장실 크기의 거의 두 배, 일 점 팔 배에서 두 배 정도 되는 공간이긴 한데, 이렇게 설계를 해놓으면 여럿이서 사용하기 편한 그런 화장실 구성이 된다. 이게 좀 특징적인 공간이 되겠습니다. 반대편으로 가볼게요. 반대편에 양쪽에 침실이 두 개가 있어요. 일 층에 그러니까 방이 두 개가 있는 거죠. 예. 방 크기는 양쪽 방이 거의 비슷한데, 뭐 방하고 방 사이에 보시면 여기 붙박이장이 이렇게 설치가 돼 있어 가지고, 붙박이장 이제 방하고 방 사이에 붙박이장을 설치하면은 프라이빗한 각방 생활을 할 수가 있어서 복도를 활용해 가지고 양쪽 방에 이렇게 붙박이장을 설치를 해놨습니다. 이쪽 방 같은 경우는 창문이 어 이렇게 기역자 창으로 설치를 해서 좀 더 바깥이 와이드하게 보이는 그런 장점이 있는 창이 설치되어 있어요.
그리고 반대편 방도 이제 붙박이장 설치를 했고, 어, 천장은 이게 천장고가 이 점 칠 미터 되는 천장고인데 그 중에 좀 일부를 다운을 시켜가지고 시스템 에어컨을 설치를 하고 간접 조명까지 설치해서 인테리어로 이렇게 활용을 한 천장이 되겠습니다. 이 층 한번 보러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층은 구성이 이 가족실 하나, 그 다음에 메인 침실 하나, 그 다음에 가족실하고 메인 침실 사이에 화장실이 있는 구성이 되겠습니다. 그리고 가족실 앞에 여기 포치 공간이 있어요. 이 층 포치. 뭐 이 층 포치를 원하시는 분들도 있고 필요 없다고 말씀하시는 분도 있는데, 저는 집의 디자인적인 면도 디자인적인 측면이지만 일 층에서 밖을 바라보는 view랑 이 층에서 밖을 바라보는 view가 완전 달라요. 자, 이렇게 해서 열면 공간이 꽤 넓어요. 지금 이게 거의 한 두 평 반 정도 되는 공간인데, 여기서 밖을 이렇게 보는 풍경은 그 일 층에서 보는 느낌하고 좀 달라서 색다른 느낌이 나는 그런 공간이 될 것 같습니다. 자, 반대로 넘어오면 입구 쪽에 공용 화장실 있고, 그 옆으로 들어가면 여기가 메인 침실이에요. 메인 장이랑 화장대랑 킹 사이즈 침대, 그 다음에 전면을 볼 수 있는 뭐 큰 와이드한 창이 있어가지고 되게 실용적인 공간이 어, 된 것 같습니다.